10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더 4장 10절부터 17절까지의 말씀. 네, 제가 또 빠르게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 4장 10절 17절까지. 자, 에스더가 하닥에게 이르되 너는 모르드개에게 전하기를 왕의 신하들과 왕의 각 지방 백성이 다 알거니와 남녀를 막론하고 부름을 받지 아니하고 안뜰에 들어가서 왕에게 나가면 오직 죽이는 법이요 왕이 그자에게 금규를 내밀어야 살 것이라. 이제 내가 부름을 입어 왕에게 나아가지 못한 지가 이미 30일이라 하라 하니라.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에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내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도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하니라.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자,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의 미래에 대해서 하나만 예언할게요. 자, 여러분 대학교에 가면은 반드시 겪습니다. 겪고 싶지 않아도요, 반드시 겪을 하나의 고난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조별과제라는 고난이에요. 들어봤어요, 여러분들? 유튜브 보면서? 자, 한번 그 이미지 사진 한 번만 띄워주세요. 자, 조별과제를 하면 깨닫게 되는 것이 있습니다. 교수님의 의도는 뭐예요? 협동심을 기른다. 협동심을 기르고 뭔가 많은 지혜를 얻는다. 막 이런 것이 바로 교수님의 의도예요. 소통하는 거, 책임감 막 이런 걸 길러주기를 원한다. 그쵸? 근데 실제로 느끼는 것이 있어요. 뭐냐면은 믿을 사람 하나 없다. 약간 대인기피증까지 생길 정도입니다. 아니, 꼭 이 시즌만 되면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그렇게 많이 돌아가. 참 이해할 수가 없어요. 신기해. 그래, 이 시즌만 되면요, 몸이 다 아파. 다 병동에 다 들어가요. 무슨 병원은 이때 맛집이에요. 병원 맛집. 와, 이런 시즌이 다가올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이 조별과제라는 것이요. 그리고 진짜 이때 되면요, 진짜 참신한 핑계거리가 참 많구나라는 걸 많이 깨달아요. 이 조별과제가 과연 천국일까요? 지옥일까요? 지옥이에요, 지옥. 어? 아니, 뭐만 하려고 그러면은 맨날 아유, 장난 아닙니다. 우리는 이것을 천국이라고 부르지 않아요. 자, 여기서 왜 지옥이 되느냐? 누군가에게 희생이 강요가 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누구 한 명은 총대를 매야 돼.
나도 그 기억이 하나가 있어요. 군대를 갔다 왔어요. 군대를 갔다 와가지고요, 이제 복학생이 됐지. 그래서 난 조용히 살려고 이제 찌그러지려고 이제 찌그러져 있는데 하필이면 또 조별과제를 시키는 교수님을 만났네. 이제 화면 꺼주셔도 됩니다. 하필이면은 그 조별과제를 시키는 교수님을 만난 거야. 근데 그게 필수야. 빠지고 싶어도 빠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내가 복학생이다 보니까 이제 조를 만들어줬어요. 교수님이 만들어줬는데 내가 나이가 가장 많았고 학번도 가장 높은 거야. 그럼 어떻게 돼? 자연스럽게 내가 조장이 돼요. 슬픈 일이에요. 자, 조장이 됐어요. 카톡방을 만들었어요. 자, 여러분들 우리 어떻게 해볼까요? 했는데 그 누구도 답변을 하지 않아요. 분명히 우리 모이자고 그랬어요. 내가 모임 시간에 딱 나갔어요. 근데 그 누구도 나오지 않아요. 누구 한 명은 할아버지가 돌아가셨대요. 누구 한 명은 이제 아프대요. 감기 기운이 엄청 심해서 못 나오겠대요. 이야, 장난 아닙니다. 그 순간에 그곳은 지옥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자기는 희생하고 싶지 않다, 한 발자국 뒤로 물러나고 한 명만 총대를 매야 돼요. 여러분들, 이런 모습 좋은 모습이에요? 아니죠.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그래서 교회를요, 희생의 공동체로 만드셨습니다. 알아요? 여러분들 이 자리에 있는 거요, 여러분들이 그냥 있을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누군가의 희생이 있어서 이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올 수 있는 거예요. 한번 주변 한번 싹 둘러볼까요? 싹 둘러보면요, 여기 조명 있죠? 여기 스피커 있죠? 여기 마이크 있죠? 여기 TV 있죠? 막 기타 있죠? 막 이거 다 누구 호주머니에서 나왔을까요? 여러분들이 돈 낼 거예요? 그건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이, 그리고 장로님들이, 권사님들이, 안수집사님들이 11조를 내고 헌금을 많이 내셔가지고 그걸로 이거 하나하나 산 거예요. 자, 뒤에 한번 봐볼까요? 저희 선생님들 계십니다. 선생님 저렇게 앉아 계신데요. 저 선생님들 페이 받을까요? 안 받아요. 페이 받지 않습니다. 저분들. 나중에 한 10년쯤 고생하시면요, 그때 교회에서 한 10만 원쯤 되는 폐 하나 주실 거예요. 그냥 자그마한 뭐 그런 거 폐 하나 정도 주신다고요. <laughs> 여러분들 10년 고생해가지고. 자, 그러면 저 선생님들 뭐 한 거예요? 희생한 거예요. 여러분들 위해서요. 그렇지 않을까요? 교회란 곳이 그래요. 누군가의 희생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한번 봐봅시다. 지금 여기 밑에 바닥 봐보세요. 깨끗하죠? 이거 누가 청소했을까요? 그거 제가 어제 했어요. <laughs> 제가 어제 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깨끗하게 이렇게 예배 드리는 거예요. 고마워요. 네, 박수 받으려고 한 얘기 맞아요. <laughs> 가끔씩 나도 이 얼굴에 금칠 좀 해야지. 그렇지 않겠냐? <laughs> 어쨌건 그렇습니다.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희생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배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자, 반대로 여러분 또한 어떤 희생이 있어요. 그래야 이 중등부가 아름다운 공동체가 돼요.
그러면은 예수님은 희생 안 했나요? 예수님도 희생하셨어요. 예수님은 자기의 목숨까지 다 바쳤죠. 그 정도로 희생했어요. 여러분들에게 이런 공동체를 주기 위해서 하신 것이 바로 예수님의 희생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요, 우리는 희생할 마음가짐을 좀 가져야 돼요. 맞아요. 현대를 가면요, 희생이라는 게 미덕이 아닌 것만 같이 느껴집니다. 제가 꼰대 좀 잠깐 댈게요. 잠깐 꼰대 좀 댈게요. 라떼는 말이에요, 희생이라는 게 미덕이었어요. 여러분들의 부모님 세대는요, 희생하는 게 미덕이었어요. 가정을 위해서 희생하는 거 당연했고요. 회사를 위해서 희생하는 거 당연했고요. 학급을 위해서, 여러분들 반을 위해서 희생하는 게 너무나 당연한 시대였어요. 근데 여러분들 현 시대에 희생하는 거 당연해요? 여러분들에게 뭔가 피해가 조금만 오는 것만 같으면 싫잖아. 그래가지고 막 뭐라고 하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현 시대가 많이 그래요. 뭐 희생을 미덕이라고 삼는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근데요, 성경을 보면요, 희생을 미덕으로 삼고 있어요. 희생이 있기 때문에 공동체가 있고요. 희생이 있기 때문에 교회가 있고요. 희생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구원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교회예요. 한번 오늘 본문을 보면서 더 이야기를 해줄게요. 에스더서는요, 오늘 본문인 에스더서는요, 남유다까지 다 멸망당하고 바벨론에 다 끌려갔어요. 그리고 바벨론도 한번 멸망당했다고 했죠. 페르시아에 의해서. 페르시아가 집권하던 그 시기에 작성된 게 에스더서예요. 그리고요, 여러분들 포로귀환이라는 걸 했었어요. 포로귀환, 1차 포로귀환, 2차 포로귀환, 3차 포로귀환이 있는데 1차와 2차 사이에 기록된 게 에스더서입니다. 이 에스더서를 쭉 보다면요, 핵심 인물이 에스더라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에스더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여러분 에스더 들어봤어요? 네, 에스더 겁나 이뻤대요. 예, 모든 사람이 다 반할 정도의 그 정도로 겁나 이쁜 그 여성이었대요. 나도 실제로 보고 싶어. 천국 가면 어느 정도 이뻤기 때문에 약간 이렇게까지 기록한 거지? 약간 궁금해. 어쨌건 그 정도로 겁나 이쁜 인물이 에스더입니다. 나중에 천국 가서 한번 봐봐. 진짜 미친 듯이 이쁠 것 같아. 뭐 근데 미의 기준이 달라가지고 아닐 수도 있는데 어쨌건 그렇습니다. 이 에스더가 근데 고아였습니다. 고아였는데 모르드개라는 사촌 오빠가 길러줬어요. 키워줬어요. 그렇게 살던 어느 날 페르시아에 하나 커다란 사건이 있습니다. 페르시아 왕의 왕후, 그러니까 첫째 되는 처죠. 아내가 폐위가 되는 사건이 일어나요. 폐위가 됐어요. 자, 근데 한 나라의 그 왕후 자리는 반드시 있어야죠. 그래서 페르시아 왕이 다시 새로운 아내를 찾기 시작합니다. 쫙 수소문을 해요. 근데 그때 에스더가 뽑혀요. 겁나 이쁘다고 그랬잖아.
성경에 기록하기를요, 다른 여자들은요 왕후가 되기 위해서요 이 메이크업도 받고 막 꾸미고 막 엄청 열심을 부렸대요. 근데 성경에 기록하기를 에스더는 그런 거 딱히 없었대. 딱히 없고 그냥 있는 그대로의 모습, 본연의 그 모습으로 갔더니 그 왕궁의 그 모든 사람들이 야 겁나 이쁘다 라고 해가지고 그 누구도 토를 달지 않고 그 사람의 에스더가 왕후가 됐대요. 자, 근데 에스더가 이렇게 왕후가 됐는데 아까 모르드개라는 사촌 오빠가 있다고 했죠. 에스더를 키워준. 그러니까 사촌 오빠가 있으니까 이 사촌 오빠가 어떻게 됐을까요? 이제 왕후가 자기 사촌 동생이야. 내가 열심히 다 업어 키운 애야. 자, 그러니까 모르드개도 아마 한 자리 했을 겁니다. 한 자리를 해서요, 이제 왕궁을 들락날락 할 수가 있었어요. 왕궁을 들락날락 하고 있는데요, 그때 당시 하만이라는 페르시아의 2인자격인 한 인물이 있습니다. 이 하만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이 하만이 쓱 지나가요. 근데 모르드개가 저기 있어요. 근데 모르드개가요, 하만을 보고서요, 아유 하만님 어서 오십시오 꾸벅꾸벅 했을까요? 안 했어요. 꾸벅꾸벅 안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하만이라는 사람이 빡쳐요. 약간 좀 꼰대지. 인사 자기한테 안 했다고 빡쳐. 좀 꼰대야. 이 꼰대인 하만이요, 이 모르드개한테 좀 빡칩니다. 그래가지고 고개를 숙이지 않은 이 모르드개를 죽이기로 결심해요. 저 자식이 감히 나한테 절을 안 해? 저 내가 죽여야 되겠다 반드시. 그렇게 됩니다. 자, 근데 이 사실을 안 모르드개가요, 슬피 울기 시작해요. 왜 슬피 울었냐? 본인만 죽으면 괜찮아. 근데 문제는 본인이 속한 이스라엘 민족들까지 다 죽을 위기에 처했어요. 하만이라는 사람 2인자잖아요. 근데 2인자더라도 다 할 수는 없어요. 그래도 왕의 눈치를 봐야 돼. 왕의 눈치는 봐야 돼. 그리고 가만 각을 보니까 저 에스더랑 많이 친한 것 같아. 그러니까 각을 봐야 된다고. 그래서 지난주 다니엘과 비슷해요. 다니엘이 왜 고발됐다고 그랬었죠? 하루 3번 기도하는 거. 그것 때문에 그랬다고 그랬죠. 모르드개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만이 죽이려고 봤더니 이 모르드개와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의 법령뿐만이 아니라 다른 법령을 하나를 지키고 행하고 있는 거야. 그게 어떤 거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던 율법이에요. 모세로부터 받았었던 하나님이 주신 그 율법을 그들도 지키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다 해서 하만이 왕한테 쪼르르 갑니다. 쪼르르 가가지고요, 저 왕이시여 왕이시여, 가만히 보니까요 왕의 법령이 아니라 자기들의 민족이 가지고 있는 법령을 지켜 행하던 그런 민족이 있네요. 왕이요. 저거 어떻게 해요? 그러면 왕의 그 권위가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왕의 법령을 지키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왕의 그 권위가 떨어지지 않겠습니까? 왕이시여, 그런 민족 벌해야죠. 그쵸? 라고 합니다. 자, 왕이 듣기에 어때요? 달콤해요. 그치? 내가 왕인데 말이야. 내 말을 지키지 않고 다른 거 지들 마음대로 한다고? 안 되지 그거. 그래, 그거 다 죽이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모르드개가 겁나 슬퍼합니다. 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이 상황 어떻게 벗어나야 되지? 고민하다가 그래, 왕후인 에스더한테 가자 해요. 에스더 쪼르르르 갑니다. 근데 왕후라 그랬죠? 그래서 이 모르드개가 그래도 함부로 왕후인 그 에스더 앞으로 나갈 수 없어. 또 가족이긴 했는데 참 여기서 슬픈 사건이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은 모르드개가 에스더한테 너 왕후로 들어갈 때 너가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거 밝히지 마라고 이야기했어요. 아마 이거는 그 포로로 끌려온 그런 신분이라는 그 민족 출신이라는 것 때문에 에스더가 책 잡혀가지고 좀 안 좋은 일 당할 수 있으니까 불이익 당할 수 있으니까 말하지 말라고 했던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모르드개는 함부로 앞으로 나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에스더의 시녀인 하닥, 오늘 등장하죠. 하닥이라는 인물이 있어요. 에스더의 시녀인. 이 하닥을 통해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에스더가 이 이야기를 접해요. 모르드개가 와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하닥을 통해서 들어요. 아, 그렇구나. 지금 우리 사촌 오빠가 죽을 위기에 처했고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까지 다 죽을 위기에 처했구나. 큰일 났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이제 모르드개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해 라고 하는데 이게 좀 첫 번째 말이 좀 슬픕니다. 어떤 말이었느냐? 모르드개 사촌 오빠 그래요. 어떤 상황인지 알겠어요. 그래, 내가 이제 왕한테 나아가야 된다는 건 좀 알겠는데 근데 가만히 고민해 보니까 왕이 부르기 전에 내가 먼저 나가면 큰일 나요. 왜냐하면 왕이라는 신분이 암살 위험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어떤 규율이 있었느냐? 왕이 불러야지만 왕 앞으로 올 수가 있었어요. 왕 앞으로 그냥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나왔어. 자, 그러면은 죽어야 돼요. 근데 딱 하나 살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 왕 앞으로 쪼르르 와요. 예고도 없이. 근데 왕이 보고서 아 그래 뭔 일 있겠지 하고서 마음에 든다 해가지고 그 금규라는 게 있어. 지팡이 같은 건데 왕이라는 신분을 나타내는 그게 있어요. 그걸 내밀어서 이걸 잡아라 라고 하면 살 수가 있어요. 이런 규율이 있는 거야. 함부로 못 가는 거죠. 그러니까 에스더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내가 왕후인 신분이더라도 왕 앞으로 함부로 못 가요. 그 금규를 내밀어주면 살긴 하는데 그런다고 자신하지 못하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의 문제가 있어요. 왕후니까 그래도 왕을 만날 기회는 있을 거 아니야. 근데 가만히 보니까 30일 동안 왕이 자기를 안 부른 거야. 에스더. 그래서 이제 막 고민을 하는 거지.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왕도 슬슬 나를 기억을 못하는 것 같은데 30일이나 지났는데 또 언제 부를지도 모르겠고 내가 그걸 할 수 있을까 모르겠어요 라고 답변을 해요.
자, 그래서 모르드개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야, 너가 안 나가면 다 죽어. 네가 왕후가 된 이유가 혹여나 이때를 위해서 하나님이 너를 왕으로 세운 거 아니겠냐? 너 아니면은 방법이 없어. 이스라엘 백성들 힘없는 민족이야. 포로로 끌려왔던 민족이야. 하루하루 살아나가기 힘든 그런 민족들이라고. 너 아니면은 다 죽어. 너를 왕으로 세운 게 하나님이 그렇게 세워준 이유가 아마 이때를 위해서지 않을까? 그러니까 좀 용기 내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이야기를 들은 에스더가 고민을 해봅니다. 그치, 하나님이 이때를 위해서 나를 세워준 것 같아. 그래서 하나의 조건을 겁니다. 그러면 모르드개 내 사촌 오빠야, 이 수산은 그 페르시아 그 수도를 이야기하거든요. 그 수도에 살고 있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다 모아서요, 3일간 금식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러면 내가 나갈게요. 나도 3일 동안 기도하고 그 왕 앞으로 나갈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 유명한 표현이 등장해요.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고 결단하고 나갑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결과가 어떻게 됐을까요? 살았어요. 에스더가 왕 앞으로 갑니다. 왕이 금규를 내밀어줬어요. 자, 그래, 오랜만에 봤네. 아유, 이쁜 것. 이러면서 금규를 내밀어줬어요. 그래서 에스더가 그걸 잡았어요. 그리고 에스더가 그 자리에서 바로 얘기하지 않고 잔치에 초대합니다. 왕이시여, 제가 잔치 하나 열게요. 거기로 오세요. 그럼 하만도 같이 불러요. 자, 이건 왜 그랬을까? 하만이 꼼짝달싹 못하게, 못 도망가게 막으려고. 그래서 같이 부릅니다. 자, 같이 불렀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잔치에 온 왕한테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 하만이 나와 내 민족 다 죽이려고 했어요. 저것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자, 그래서 하만이 대신 죽습니다. 여러분들, 이 사건을 보면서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세요? 에스더라는 인물에게 초점을 맞춰야 돼요. 성경 봐보세요. 성경의 책 이름부터가 에스더죠. 에스더한테 초점 맞춰보세요. 에스더 희생할 결심했습니다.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내가 내 민족을 위해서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라는 그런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그 다음에 왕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래서 살았어요. 다른 게 아니에요. 이렇듯이요, 하나님은요, 희생이라는 거를 때로는 우리들에게 요구하기도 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희생은요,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사랑이에요.
사랑을 하는데 희생이 없다? 그건 거짓 사랑이에요. 자, 연애를 한다고 해보자. 연애를 해요. 여러분들에게 그 남자친구가 있고 여자친구가 있어요. 근데 그 남자친구가 겁나 잘생겼어. 겁나 잘생겼어. 여러분들의 최애 오빠 정도야. 얼굴이 미쳤지. 예, 그리고 여자친구가 있는데 여자친구가 너희들이 최애 누나 그 정도야. 거의. 겁나 이뻐. 여러분들 요즘에 어떤 여자 연예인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겁나 이뻐. 미쳤어. 볼 때마다 진짜 미쳐. 겁나 설레. 자, 근데 그렇게 잘생기고 그렇게 이쁜 내 애인한테 여러분들 선물 하나 하는 거 아까워요? 아니잖아. 너희들 차에 오빠 위에서 막 굿즈 사고 막 맨날 스트리밍 돌려놓고 그렇지 않냐? 그렇잖아. 굿즈 사고. 그게 아깝니? 안 아깝잖아. 희생하고 있잖아. 여러분들 용돈 얼마나 받냐? 너희들 여러분 해봤자 뭐 한 달에 10만 원 받으면 많이 받는 거 아니냐? 거의 대부분? 그치? 한 달에 한 3만 원 정도가 용돈이라고 뭐 식비랑 뭐 교통비 다 빼고 막 그런 친구들도 있던데, 그렇잖아. 5만 원이야? 그래, 그런 친구들도 있어. 근데 그 굿즈 하나 한번 해봐봐. 2만 원, 3만 원씩 나간다고. 그러면 내가 먹고 싶은 거 하나 포기해야 되고 내가 입고 싶은 옷을 포기하고 내 오빠를 위해서 사는 거잖아. 희생을 하잖아. 사랑한다면 당연한 거예요. 사랑한다면 당연한 거예요, 그게. 그럼 여러분들의 부모님 또한 여러분들을 위해서 희생하고 있어요. 여러분들을 먹이고 입혀주는 거 그거 당연한 거 아니에요. 사실은 생각해봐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당연하지 않아서요. 얼마 전에 되게 슬픈 사건 막 봤는데 20대 초반에 사고 쳐가지고 애 낳아가지고 그걸 키울 돈이 없다고 걔 죽인 그런 사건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살아나가는 게 당연한 건 아니에요. 모든 부모라고요. 모든 자녀들 다 사랑하는 건 아니거든. 근데 여러분들을 책임지려고 입히고 먹이고 그러고 있다는 건요, 여러분들을 사랑한다는 증거예요. 희생할 수 있다는 건요, 여러분들을 사랑한다는 증거예요. 여러분들 저기 뒤에 계신 선생님들 여러분 사랑 안 했으면 여기 이 자리에 없었어요. 저 선생님들 삶 보면요 되게 힘들어요. 여러분들 이번에 시험 기간 동안에 좀 힘들었죠? 근데 저기 계신 선생님들 그걸 평생 하고 있어요. 아침 7시에 출근해서 밤 10시에 퇴근하시는 분들이에요. 뭐 모든 선생님들 다 그렇진 않지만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그런데 그렇게 생활했음에도 토요일날 주일날 나와서 여러분들 섬기고 있는 거예요. 희생하고 있는 거예요. 왜요? 여러분 사랑한다는 이유 하나 때문이에요.
사랑하면요, 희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걸 가장 보여준 게 누구예요? 하나님이요. 사랑 그 자체이신 하나님. 그분이 어떤 희생이에요? 본인의 목숨을 바치는 거. 창조주인, 모든 영광을 다 가지신 분이 그 모든 것 다 내팽개치고 우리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시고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5장 8절에 이런 구절이 있는 거예요. 한번 띄워주세요. 로마서 5장 8절입니다. 우리가 저기 다니엘서를 떴는데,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죽으셨대요. 희생하신 거죠. 우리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저 확증한다는 건 확실하게 증거한다예요. 보여준 거예요. 희생함으로요. 나 이 정도로 너희 사랑해. 나 이 정도로 너희 사랑해. 내 십자가에 달리 죽을 정도로 내가 너희들 사랑해. 라고 하는 게 하나님이에요. 사랑한다면 희생할 수 있어야 돼요. 반대로 해볼게요. 그러면 희생하지 않는 곳은 사랑이 있는 곳일까요? 아니죠. 희생이 없는 곳은 사랑이 없는 곳인 거예요. 왜 교회가 사랑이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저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 희생이 있기 때문에 사랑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저 사랑이 없으면요, 교회는 사랑이 아니에요. 희생이 없으면요, 교회는 사랑이 아니에요. 누군가를 위해서 내 것을 조금 포기하는 거 없으면요, 그곳은 사랑이 없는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희생할 수 있어야 돼요. 에스더가 그랬어요. 에스더가 그랬습니다. 본인의 목숨을 담보로 삼고서 나아가요. 민족을 살리기 위해서, 나를 키워준 그 모르드개를 살리기 위해서 그 사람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희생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사랑하지 않으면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어요, 에스더가. 그냥 남남이고 미워하는 사람이라면은 어떻게 내가 죽으면 죽으리다 하고 나가겠어요. 사랑했기 때문에 희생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우리 모두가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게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는 거예요. 우리가 행복한 그런 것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축복의 통로가 바로 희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희생은 미덕이에요. 성경이 이야기를 하기를 희생이라는 거는 좋은 겁니다. 나쁜 게 아니에요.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조금 양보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배려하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희생하는 거, 그게 바로 사랑이고 그게 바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방법이에요. 하나님 나라를 세우고 싶다고요? 다른 사람 사랑하고 싶다고요? 내가 속한 공동체를 아름답게 만들고 싶다고요? 우리가 더불어 잘 살아나가고 더불어 행복하고 싶다고요? 그러면은 희생하십시오. 희생에 사랑이 있고 희생에 회복이 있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희생이라고 하면 좀 시대가 달라져서 부정적인 이미지가 강해진 시대입니다. 맞아요. 근데요, 그거는 잘못된 모습으로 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올바른 방향은요, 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희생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희생의 다른 표현은 사랑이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데 희생이 없다? 그건 말이 안 돼요. 사랑하면은 희생이 반드시 있습니다. 희생이 없는 곳은 곧 사랑이 없는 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가 희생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랑이 많은 사람으로 정말 다른 사람을 위해서 희생할 수 있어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너무나도 가득한 그런 곳으로, 그런 공동체.